일월 이십구일 매일의 불씨 성령님의 여러 면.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녀에게 좋은 것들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구하는 사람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루아흐 하코데시로 잠기게 되다로 유대인 성경은 성령의 침례에 대해 설명합니다. 다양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거룩한 불에 잠기게 되다. 이것은 세례가 아닌 침례로 번역되어야 마땅합니다. 능력으로 옷을 입히다. 하나님의 기름으로 기름 부음을 받다. 성령 안에 잠기다. 성령 안에서 걸으며 기도하며 살고 있다. 성령의 침례의 다양한 표현입니다. 우리의 몸은 성령이 계시는 지성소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자신 이외에 또 다른 보혜사를 갖는 것입니다. 이런 표현들은 스케치일 뿐이며 색깔이나 세부적인 묘사가 더해져야 합니다. 성경은 성령님의 활동에 대한 그림을 전시하는 그림 전시회와 같습니다. 아멘. 각 그림들은 표적, 기이한 역사, 기적, 마치 예수와 함께 있었던 사람처럼 보이는 사람들, 온 세상을 뒤집어 놓다, 사람들이 주님을 알려고 나오다, 새로운 경험을 즐기다 등이 있습니다. 단순한 종교적 열광주의에 빠지거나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역동적인 믿음을 가진 새로운 종족입니다. 이런 믿음이 당신 안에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것을 즐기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그 결과 우리는 이렇게 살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권능에서 오는 모든 능력으로 강하게 되어 끝까지 기쁨으로 참고 견디기를 바랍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 전기 코드가 장착된 가전제품에 비유합니다. 당신이 플러그를 전원에 꽂지 않으면 그 기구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모든 잠재력은 다 있습니다. 유명한 상표를 달고 있어도 그 기구를 사용하려면 반드시 전원과 연결되어야 합니다. 구원이라는 하나님이 거저주신 선물을 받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brand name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자기 자신만을 의지하거나 두려워서 머뭇거리고 있는 골방에서 벗어나 성령님께서 그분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에너지로 충만하게 하시도록 허락하십시오. 거듭난 그리스도인인 당신은 특별한 사람입니다. 주님의 눈에 당신은 거룩한 성도이며 성령 침례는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죽으시고 살아나시고 지극히 높으신 분의 우편에 앉아 계심으로써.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오직 예수님 한 분께서만 성령 침례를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대단한 선물인가요? 오늘 그 선물을 받으십시오. 당신은 다시는 이전과 같은 사람으로 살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참고성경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 참으로 나는 너희가 회개하도록 너희에게 물로 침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는 분은 나보다 더 강력하심으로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도 없노라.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침례를 주시고 불로 침례를 주시리니. 아멘. 누가복음 삼 장 십육 절. 요한이 그들 모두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너희에게 물로 침례를 주지만 나보다 더 강력한 분이 오시나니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자격도 없노라. 그분께서는 너희에게 성령님으로 침례를 주시고 불로 침례를 주시리니. 아멘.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그런즉 너희가 악할지라도 너희 자식들에게 좋은 선물들을 줄 줄 알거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구하는 자들에게 성령을 얼마나 더 많이 주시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내가 아버지께 구하면 그분께서 다른 위로자를 너희에게 주사 그분께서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거하게 하시리니 곧 진리의 영이시라. 세상은 그분을 받아들일 수 없나니 이는 세상이 그분을 보지 못하고 알지도 못하기 때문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분을 아나니 이는 그분께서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너희 안에 계실 것이기 때문이라. 아멘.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오신 뒤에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의 맨끝 지역까지 이르러 나를 위한 증인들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방식대로 무엇을 위해 기도할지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말로 할 수 없는 신음으로 친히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느니라. 고린도 전서 육 장 십구 절. 무슨 말이냐? 너희 몸이 안에 계시는 성령의 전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그분을 하나님에게서 받았고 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 아멘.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오 절. 만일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면 또한 성령 안에서 걸을지니라. 우리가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경노하게 하거나 서로 시기하지 말지니라. 아멘. 에베소서 이 장 오 절. 참으로 우리가 죄들 가운데 죽었을 때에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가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아멘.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술 취하지 말라. 그것에는 과도함이 있나니 오히려 성령으로 충만할지니라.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십일 절. 그분의 영광스러운 권능에 따라 모든 강력으로 강건하게 되어 기쁨으로 모든 인내와 오래 참음에 이르게 되고. 아멘. 히브리서 일 장 삼 절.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분 자체의 정확한 형상이시며 자신의 권능의 말씀으로 모든 것을 떠받치시는 이 아들께서는 친히 우리 죄들을 정결하게 하신 뒤에 높은 곳에 계신 존엄하신 분의 오른쪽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오늘 나는 내 삶에 성령님을 환영하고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나를 강하게 하셔서 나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허락합니다. 이 성령님이 나의 삶의 비밀입니다. 나의 삶의 능력입니다. 나의 모든 것을 아시는 영의 주인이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